살면은요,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 안 됩니다. 복종 비슷하게 모양만 내는 거지 복종 불가능합니다. 자, 팔 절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육신에 있는 자, 즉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여기면서 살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리 신앙생활하고 아무리 귀신 쫓아내고 아무리 병을 고쳐도 그 사람들은 천국에 못 갑니다. 왜? 예수님을, 예수님과 관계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만 예수님과 관계 있죠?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만 관계 있어요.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갈 때만 관계 있지, 십자가의 길을 벗어나면 예수님은 모릅니다. 구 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 영하니까 뭐 성령님도 인격체입니다. 인격체 가지고 반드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리고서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맺고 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어, 충성, 온유, 절제, 오래 참음, 자비, 친절이 나에게 나온다면은, 내가 노력하지 않는데도 나온다면 그건 바로 내 안에 있는 성령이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이나, 우리 몸은 어차피 죄로 인해서 결국은 죽잖아요. 죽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에는 우리의 몸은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너무너무 귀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도구가 되기 때문에 소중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아껴야 됩니다. 예. 술 마시는 것 완전히 끝내야 됩니다. 알코올 단 일 퍼센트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담배 완전히 끝내야 됩니다. 예. 도박, 아니, 그 뭐냐, 마약 완전히 끝내야 됩니다. 그리고 가공식품 완전히 끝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먹고 자연식품을 먹어야지 가공해 있는 음식을 먹는 것은요, 안 됩니다. 우리 몸에 해를 줍니다. 그래서 저는, 어, 마트에 가면은 농산물 말고 살 거 없습니다. 어제도 제가 배달하는데, 어, 어떤 분이 이제 물건을 딱 배달하니까 고깃집인데, 어, 전화를 통화를 하면서 제가 이제 그 위치 묻는 과정 속에 전화를 통화할 때 이분이 이제 제가 이제, 이제 경상도 사람인 걸 알았대요. 그 고향 어딘가 묻더라고. 제가 경북 상주라 그러니까 자기는 예천이래요. 그럼 이제 고향 사, 사람 만나니까 이제 반가운 거지. 그래가지고 그 뭐냐, 그 음료수 그걸 딱 열더니 그게 뭐 고깃집이니까 맥주, 소주, 뭐 음료수 쫙 있더라고. 이 중에 필요한 거 다 가져가라 그랬더라고. 여러분, 제가 하나도 안 가져왔습니다. 음료수 저 어, 갖고 와봤자 저는 다 버리거든요. 그거 제가 가져올 수 없잖아요. 그분은, 그분한테 소중한 재산인데. 아이, 됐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하고 제가 나왔습니다. 어떤 분은 또 제가 배달하고 나면 막 주는 분이 있거든요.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받으면은 제가 그냥 조용한 데 가가지고, 그 제가 거절하지 못할 정도 또 주는 분이 있어요. 그럼 뚜껑 따가지고 제가 다 버립니다. 음료수 안 마십니다. 저는 하나님 주신 물만 마십니다. 저는 커피도 안 마십니다.
예, 자, 그 다음 뭐 커피 마시고 안 마시고는 자유지만, 예, 저는 어쨌든 안 마십니다. 음, 뭐 커피 뭐, 어, 생두 가지고, 생두 가지고 뭐 하는 거는 뭐 몸에 괜찮겠죠. 그러나 거기 뭐 믹스 커피 건강에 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음, 십 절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이라. 예, 우리 뭐 몸은 어차피 죽죠. 그러나 살아있을 때는 소중한 몸이다. 그 제가 지금 육십육 세인데요. 제 고향 친구들도 가만히 보면, 보면은 진짜 건강하고 체력도 좋은 친구들이 먼저 이 땅을 떠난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 보면